자, 이제 강원 방문의 해 건데요. 이제 다음 주에 5월 1일부터 5월 황금 연휴가 드디어 이제 펼쳐집니다. 우리는 이제 총력으로 관광객 모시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내 대표 호텔 리조트 10개를 가지고 이렇게 뽑아보니까 객실 예약률이 90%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늦기 전에 국민 여러분들께서 예약을 좀 서두르고 강원도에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곧 5월이 되는데요. 이달의 추천 여행지가 우리 양구하고 횡성입니다. 양구 곰취축제, 또 횡성 호수길 축제 잘 준비되어 있으니 그 지역에 딱 맞는 그런 지역 특화형 이런 축제도 즐기시면서 강원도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가지 요금 이런 건 강원도에는 없습니다. 오히려 강원도에 오시면 뭐라도 좀 혜택을 드립니다. 이런 큰 호텔 리조트 가도 다 숙박 쿠폰을 받으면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통시장에 프로모션이 또 있습니다. 뭐 경품도 있고. 그래서 혹시라도 뭐 산불 때문에 강원도 방문을 꺼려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실까 봐 말씀인데, 이제 산불도 다 껐고 특히 이번 산불은 아무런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강원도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원도에서는 아이 셋부터 이제 다자녀로 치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하던 것을 둘째 아이부터 다자녀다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보건복지부보다도 더 선제적으로 강원도에서는 전부 이제 둘째 아이부터 다자녀다 이렇게 기준을 통일해서 그 지원 사업을 벌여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우리 도내의 그 다자녀의 기준이 전부 두 번째 자녀로 다 바꿔나가겠습니다. 도 조례도 바꿔야 되고 시군 조례도 다 바꿔나가야 됩니다. 연말까지 조례 개정 작업을 다 마쳐서 차질이 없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53개 사업으로 전체적으로 그렇게 돼 있다고 하는데, 이런 다자녀 지원 사업에 들어가는 돈이 총 182억이 됩니다. 그래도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되면 어린이집 입학 준비금 이런 것도 둘째 아이부터 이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공공시설의 무료 입장, 또 공영주차장 무료 내지 50% 이상 할인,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 자, SOC 중에 예비 타당성 조사, 예타를 통과해야 되는 사업이 몇 개가 있죠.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예타 대상에 들어가야 되는 사업인데, 금주 중에 기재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심의를 한다고 하니까 더욱이 이게 지금 중요하게 됐습니다. 포천에서 철원 가는 고속도로입니다. 이제 이거를 예타에다가 이제 넣어야 된다.
이제 이런 건데요. 서울 쪽이 구리 쪽인데 서울을 갔다 오면 철원을 가면 잘 뚫린 고속도로로 신나게 달리다가 포천에 딱 되면 막혀 있고 빙 돌아가지고 이제 국도로 바뀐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요 구간 이번에는 좀 꼭 예타 사업에다 넣어서 이렇게 좀 추진을 해야 되겠다. 이번에 좀 이게 꼭 예타 대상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또 저희가 지금 신경 많이 쓰는 거는 뭐냐, 만종에서 원주역 가는 요 연결 구간 딱 요거요. 4km 구간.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4km가 4km가 아니고 1200억이 1200억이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여기 빠지면 안 되는 고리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는 이 강릉에서 서울 가는 것도 다 이렇게 돼 있고, 호남에서 세종을 거쳐서 원주까지도 다 올라오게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안 돼 있으니까 뭐가 지금 부족하냐? 호남에서 쭉 충청도를 거쳐서 원주까지는 오는데 강릉을 가려고 하면 기차에서 한번 내려야 돼요. 강릉에서도 KTX가 서울을 뭐 이렇게 빨리 다니는데 여기서 꺾어가지고 다시 호남으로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요 노선, 요 4km 구간이 꼭 필요하다. 우리 지금 도정에서 또 이 철도 사업 중에 아주 역점을 두고 있는 춘천 원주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 구간이 꼭 필요합니다. 춘천 원주선을 위해서라도 이 구간이 꼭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SOC까지 이렇게 해서 저는 준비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